인사동이들 인하하하하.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봉자 누나 때문인데요.
요즘 봉자님이 되게 힘이 없어 보이세요.
왜 그렇겠습니까? 얼마 전에 하울이 형을 봐서 잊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진짜 하울님이 형 맞아요?
예? 봉자 누나랑 친구니까 형 맞죠?
하울님이 한참 동생 같은데.
한참 동생 됐고요. 어쨌든 제가 봉자 누나 힘 좀 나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혹시?
네, 둘이 데이트를 시켜주겠습니다.
와, 대박!
이봉자, 여기 이거 받아.
왜? 이게 뭐야? 에? 이게 무슨 주소야?
이봉자 씨, 지금부터 1시간 내에 예쁘게 준비해서 그 주소로 오십시오.
에? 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물? 무슨 선물?
받기 싫으면 마세요.
어?
저 갑니다.
뭐야, 야, 이봉도! 이봉도!
과연 봉자님이 올까요?
봉자 누나 100% 옵니다. 말하자마자 바로 왔어. 뭐야, 한껏 꾸미고 왔네?
뭔데 선물이?
일단 저쪽으로 앉으시죠.
오케이. 뭐야, 안대를 왜 끼라고 하는 거야?
자, 누나가 정말로 보고 싶어 하던,
아, 진짜?
솔직히 눈치챘지? 지금 눈치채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살짝?
<laughs> 누나가 정말 보고 싶어 하던 그분이 오십니다.
하...
양대장이 올 거예요.
장난치냐? 아,
안 됐어, 농담이야, 농담이야. 진짜 누나가 보고 싶어 하던 그분 맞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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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양대장이랑 온도 차이 보소. <laughs> 준비되셨나요?
안 돼!
들어오세요!
봉자야 안녕.
내가 뭐라고 떨리냐 이게. 자, 이봉자 씨 안대를 벗어주세요! 뭐야, 안대를 이미 벗었네요. 하울이 형 여기 앉으세요.
근데 형이라고 한 거 왜 이렇게 어색하냐?
나도 어색하긴 해. <laughs>
봉자 안 본 사이에 더 이쁘졌네.
아, 뭐래!
저기요, 제가 가면 하시라고 형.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형보다 동생이에요. 반말하세요.
아, 어, 아, 예.
아, 네는 뭐지? <laughs>
아, 우리 짱 웃기지?
그렇게까지 웃긴 게 아닌데 지금 뭐야, 눈에 꿀이 떨어지네요 지금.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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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두 분 즐겁게 데이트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너무 어색해 그럴 때 제가 또 여러 가지 데이트 코스를 준비해놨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뽑아서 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
아시겠죠?
음, 네.
응, 네 뭐냐고 도대체. 왜 날 동생으로 왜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도대체.
아, 이분도 알겠으니까 빨리 가. 빨리 나가, 이제.
와, 두 분 즐거운 데이트 되세요. 저는 옆방에서 두 분이 어떻게 하는지 데이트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둘의 소개팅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단둘이 진짜 어색하겠다. <laughs>
그때 초능력 스쿨 때 좀 얘기 나눠보고 싶었는데 바빠가지고 이렇게 말을 많이 못 해봤잖아.
맞아, 그때는 뭐 다른 사람들도 너무 많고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 난 너랑만
<laughs> 아,
뭐야, 하울이 형? 아, 이거 처음부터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여기가 덥네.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런가? 난 좀 쌀쌀해서.
저 누나 왜 저래? 고장났어.
아, 근데 너 MBTI가 뭐야?
어, LOV였나?
LOV요? 뭐야? 대박이야.
농담이고. ENTJ야, ENTJ.
아, 둘이 진짜 LOV 럽럽 분위기네. <laughs>
내가 자꾸 못 쳐다보는 게 <laughs> 진짜 잘생겼어.
저 누나 왜 이렇게 솔직해? <laughs>
엄마 닮았어, 아빠 닮았어?
눈은 엄마를 닮았고 코는 아빠를 닮았어.
오, 너 진짜 환상의 조합이다.
입은 누나를 닮았어. 아. <laughs> 너는 누구 닮았어?
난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어머니 엄청 미인이시겠다.
야, 이거 둘이 이 정도면 그냥 그만하고 사겨. 사귀라고.
이상형이 뭐야?
그 소개팅 나올 때 머리를 양갈래로 묶은 여자 좋아하는데 웬만하면 좀 밝은색 상의를 입었으면 좋겠어. 넌.
아, 나도 좀 니트가 잘 어울리고 눈썹 진하고.
아, 진짜.
인싸동이들, 이거 둘이 뭐 하는 거죠? 예? 부럽다.
성격은 어떤 성격 좋아해?
좋아하는 티 많이 내주고 좀 내가 괜찮은 사람이구나 막 약간 이런 걸 좀 느껴지게 해주는.
아, 진짜? 넌 진짜 멋있어.
이봉자 뭐 하냐?
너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내 얘기 경청 잘해주고.
경청.
응.
잘 안 들리는데.
떨린다고!
아, 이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이야, 진짜.
너 MBTI가 뭐야?
맞춰봐.
QT?
LOV에 QT까지? 그냥 사랑 파티구나, 파티야.
나 ENFP야. 어, 나 완전 관종이거든.
ENFP? 가만히 있어도 관심을 쓸어담는 스타일이라 굳이 그렇게 노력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는 그 촬영할 때 너밖에 안 보였어.
어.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우리 아까 봉두가 준 거 뽑기 한번 해볼까?
아, 그래 그래. 한번 뽑아보자.
너가 뽑을래?
아니, 네가 뽑아.
아, 알겠어. 나 하늘색! 짠! 헐! 공포영화?
와, 공포영화 걸렸네. 이거 재밌게 흘러가는데?
하울아, 너 공포영화 잘 봐?
난리 나지?
난 못 보는데.
뭐 걱정 마, 나 있잖아.
아, 너만 믿을게.
이게 공포영화를 같이 보면 되게 친해지거든요. 근데 이미 친해진 것 같긴 한데 <laughs> 함께 보시죠.
애나벨? 애나벨 어때?
아니, 애나벨은 너무 너무 무섭지 않아?
어, 아까 잘 본다 하지 않았어?
너 지켜줄 정도는 되는데. 한다 한다.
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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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떨린다.
아직 아니야. 아, 진짜 재밌게 하네.
와, 둘이 장난도 치고 분위기 엄청 좋네.
아, 눈이 없어! 아, 무서워, 무서워! 어, 뭐야?
응? 뭐가?
왜 이렇게 깜짝 놀래?
뭐가?
뭐야, 너 왜 이렇게 무서워해?
뭐가? 뭐가?
하울이 형 공포영화 잘 본다면서요. 우리 얼굴도 비슷하고 공포영화 못 보는 것도 비슷하네? <laughs>
아니, 아까 지켜준다며.
무서웠어?
아니, 아까 지켜준다며.
뭐가?
왜 혼자 도망쳐?
아니야. 뭐 소리 나길래 전화 왔나?
그런 거지?
야, 이거 둘이 엄청 친해졌다. 역시 공포영화의 힘이에요. 하울이 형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거 웃겨. <laughs>
아, 그래도 지켜줬네.
응, 뭐가 뭔 일 있었어?
<laughs> 쓰러졌구나.
하울이 형이 은근히 웃기네요. 와, 하울이 형 자기도 무서우면서 어떻게든 이렇게 눈 가려주는 거 진짜 멋있다. 나도. 어때요? 헐, 봉자 누나가 자기도 모르게 기댔어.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무섭다, 그치?
아, 그러게. 기대했는데 별로네.
근데 하울이 많이 놀란 것 같던데?
아니, 나 아까 뭐 전화 와가지고 그런 거야.
진짜 나도 소파 이거 튼튼한 거 한번 이렇게.
두 분 다 굉장히 놀라셨습니다. 우리 인싸둥이들이 다 봤어요.
이제 뭐 할까?
또 뽑아볼까?
그래? 그럼 이번에 하울아 너가 뽑아.
나 좀 자연 친화적인 남자니까 녹색으로 한번.
헐!
왜?
나도 자연의 색 좋아해.
진짜?
진짜 나 초록색 좋아해.
그만 얘기하고 그냥 뽑아 제발!
어, 운명인가 봐.
대박. 운명인가 봐.
뭘 초록색을 좋아한다고 운명이야.
점심 식사.
배고팠는데 잘 됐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우리 각자 메뉴 생각하자. 그래서 동시에 외치기 어때? 나는 아까부터 먹고 싶은 거 있었어. 하나, 둘, 셋.
포케!
진짜로?
아니 이거 진짜 뭐야?
와, 많고 많은 음식 중에 포케를 동시에 얘기했어. 와, 이거 진짜 운명 맞는데?
아니, 아까부터 먹고 싶었던 거 얘기한 거야. 너도 진짜 생각해서 말한 거야?
난 진짜 내가 생각해서 말한 거지 뭘.
그냥 사겨. 이 정도면 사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싸둥이들?
와, 맛있겠다. 근데 이거 잘 안 비벼지네.
비벼줄까?
아, 아니야. 내가 비벼줄까?
어.
<laughs>
그럴 거면 그냥 각자 걸 비벼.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먹어봐.
나 한 입 되게 큰데. 한 입 되게 큰 여자 어때?
내 이상형이야.
와, 하울이 형이 flirting을 너무 잘하는데요? 아, 저거 나도 한번 배워야겠어요. 내 이상형이야. 인싸둥이들 어때요?
근데 여기 양파가 들어가 있어.
그게 왜?
입냄새 날 것 같은데.
네 입냄새는 좋잖아.
아니에요. 안 좋아요. 제가 잘 알아요.
양파 먹은 입냄새도 괜찮아?
내 이상형이야.
아니, 그냥 봉자 누나가 좋은 거잖아.
어때?
맛있어?
미쳤다. 너 한번 먹어봐.
나 다음에 저거 먹어야겠다.
내가 먹기 좋게.
헐, 설마 먹여주나?
먹을래?
아, 너무 많은데 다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
뭘 다 못 먹어! 누나 맨날 양푼에 비빔밥 비벼가지고 국자로 퍼먹잖아!
<laughs> 완전 맛있지?
진짜 맛있다!
그치?
제가 봤을 때 말이죠. 지금 취두부를 갖다 줘도 맛있게 먹을걸요?
돼지고기 좋아해, 소고기 좋아해?
너는?
둘 다.
나도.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아, 진짜 미쳤어.
아, 우리 <laughs> 너무 잘 맞는다.
도대체 안 맞는 게 뭐냐, 안 맞는 게?
아, 음료수 좀 먹어야겠다. 왜?
내가 따줄게, 내가 따줄게. 공주는 이런 거 힘쓰는 거 아니야.
공주? 아, 하울이 형! 이건 아니잖아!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왕자님.
아, 이거 하울이 형이 방금 봉자 누나 먹는 표정을 봤어야 됐는데, 아!
야무지게 먹어.
저 모습을 봐도 하울이 형 좋아할 거예요, 예?
나 왜 맛있는지 알겠다.
왜?
너랑 같이 먹어서.
우리
저 도저히 못 보겠는데요, 인싸둥이들?
맛있게 잘 먹었다.
진짜 맛있다. 배불러?
배불러.
아, 진짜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그거 먹고 배가 부르대.
나 원래 조금밖에 못 먹거든.
잠깐, 내가 잘못 들었나, 지금? 어제도 불닭에 삼각김밥 넣어가지고 리조또 만들어 드셨잖아요!
우리 밥 다 먹었는데 이제 뭐 할까?
아까 저기 보드게임 몇 개 있던데 보드게임 할래?
보드게임 좋아.
오, 보드게임 좋다.
이게 피자 토핑을 여기 올려서 피자 토핑을 떨어뜨리면 지는 게임이야. 우리 소원 들어주기 내기 할래?
이거 그럼 먼저 떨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야?
어.
오케이.
그럼 3판 2승?
3판 2승 오케이.
그럼 넌 소원이 뭐야?
우리 데이트 한 번 더 하기.
소원이 아주 달달하네, 달달해. <laughs>
내 소원은 그 데이트에 한 번 더 데이트하기.
응. 아, 뭐야! <laughs>
아, 이게 무슨 내기야, 무슨 내기냐고, 이게.
가위바위보!
나부터 할게.
오케이.
얘 또 중앙에 메인 토핑이 있어줘야.
그럼 나는 끝에다 할게. 오.
오.
뭐야, 너 일부러 지는 거야?
아, 너무 속보였다, 그치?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나는 게임이 아니라고.
그럼 이번에 내가 이기면 내 소원 들어주는 거야.
어이구! 아, 내가 졌다.
아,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못해?
아, 진짜 속상해. 진짜 어쩔 수 없다. 그럼 우리 데이트 두 번.
야, 이렇게 스릴 없는 보드게임은 처음 봅니다. 와.
이번엔 뭐 하지?
또 한번 뽑아볼까, 이거?
좋아. 이거 또 뽑아보자.
이번엔 네가 뽑아봐.
알겠어. 오케이, 나 흰색. 헉! 코너? 나 코너 완전 좋아하는데.
코너? 오케이, 나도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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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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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코노라 예상이 되는데 또 막 서로 눈 마주치고 사랑 노래 부르겠죠?
역시 예상 100% 적중. 서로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네. 듀엣곡까지 부른다고? 아니 커플 아니야 이 정도면?
대박! 우리 둘이 같이 불러서 그런가 봐.
둘이 진짜 설레긴 설레인가 봐.
아, 진짜 너무 재밌었다.
진짜 우리 다음에 또 오자.
다음에? 그래. 아, 나 근데 또 하고 싶은 거 있는데.
나도 있어.
어, 진짜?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외치기 할까? 하나, 둘, 셋. 인생 네컷!
인생?
뭐야! 너 왜 나 따라해?
아니 너 왜 자꾸 내 마음속에 들어와?
와 진짜 둘이 너무 잘 맞는다. 대박이야.
사실 인생 네컷에 인싸도 프레임이 나왔거든.
어? 진짜?
응.
우리 그걸로 찍자.
좋아. 그러면 우리 캐릭터로 찍자. 보라탈까?
보라트?
저 이제 더 이상은 못 보겠어요. 인싸동이들 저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 못 보겠어. 아.
내가 니한테 보라트 해줄래.
그래. 귀 아니야? <laughs> 아, 그럼 우리 손하트 하자.
<laughs> 기야? 손하트?
어.
좋아.
그래서?
아이! <laughs> 아 뭐야. 나한테 어깨 동무 해줘.
알았어. 아, 야, 부끄러워. 안 되겠어. 이렇게 할게. 와, 나왔다. 짜란.
짜란.
인사.
자, 이렇게 해서 두 분의 데이트가 <laughs> 끝났습니다. 진짜 제가 지켜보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아유, 고생하셨어.
<laughs> 두 분 되게 행복해 보이시는데 맞나요?
네.
좋습니다. 이제 결정의 순간입니다. 두 분이 서로가 마음에 드시면요, 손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각자 이 자리를 떠나시면 되는데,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말이 안 끝났잖아. 이거 손잡고 떠나면 어떻게? 둘이 사귀는 거야, 안 사귀는 거야? 인싸동이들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저 둘이 잘 어울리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둘이 사귀면 좋겠는지 아니면 사귀지 않았으면 좋겠는지 댓글 꼭 달아주세요. 그럼 <laughs> 바바바바 저기요, 같이 가요, 같이.